적이 나를 미워할 권리를 인정하라.
아, 글쎄 진 씨가 아, 역시 코 한 줄 알았어. 저번에 보니까 필러도 한 거 같은데?
그래.
어, 그냥 세트로 다 한 거지.
맨날 남자들하고 술 먹고.
아, 그럴 줄 알았어.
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.
이 회사는 열심히 일할수록 높이 올라갈수록 자리는 정해져 있습니다. 피라미드형 구조입니다. 높이 올라갈수록 자리는 정해져 있고 경쟁은 그만큼 더 심해지죠. 내가 굳이 상대방한테 잘못한 일을 안 했어도 상대방은 나를 미워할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렇다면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. 상대방이 나를 미워할 만한 권리를 인정하라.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사랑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감정 소비를 줄이세요. 일일이 남의 말에 다 신경을 쓰다 보면은 결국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. 바로 그게 그들이 원하는 일 아닐까요? 명심하세요.
아니, 진희 씨 그거 코 한 거래.
응. 아, 역시. 그런 것 같더라.
아니, 몰랐는데 그러니까 예전에 봤을 때랑 다르게.
자신감이 넘쳐.
진희 씨, 진희 씨, 백진희, 진희 씨!
저글러스 비법 완수!